아이디어에서 시작하는 스타트업의 생애 설계, 스타트업의 라이프 사이클, 그러니까 스타트업의 생애 전 주기를 나눠 가지고 사업화 가능성에 대해서 타당성 검토하는 것, 어떻게 하면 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이끌어냈다. 그러면 그 아이디어가 사업하기에 적당한지 타당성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Qualifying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를 새롭게 뽑아냈을 때 그 아이디어가 사업화에 적정한지 어떤 점들을 검토해 가지고 아이디어 사업화의 타당성을 검토해야 될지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 내 제품이나 서비스는 어떤 요구를 충족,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가를 스스로에게 되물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 범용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그리고 보편적인 상황에 해당이 되는가, 아주 특수한 타겟을 대상으로 하고 아주 특별한 상황에서만 필요한 제품이나 서비스라면 상용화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 제품의 기능이나 이점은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독창성, 차별성에 해당하는 겁니다. 내 제품의 기능이나 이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시장조사입니다. 경쟁 제품, 경쟁 서비스 조사. 그 경쟁 제품이나 서비스를 충분히 조사해서 리스팅하고요. 그 리스트를 내가 가지고 있는 기능적인 특징별로 비교해 보는 겁니다. 이 비교표를 마련해야지 내 사업이 성공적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 기능이 진정 그 제품, 기존의 제품들에 비해서 더 우수한가를 객관적으로 검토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 되물어야 할 것은 나의 경쟁력은 무엇인가? 이 아이디어가 내가 생각하는 그 시장에서 정말로 독특, 유니크한 이유는 무엇인가? 입니다. 가끔 스타트업들의 그 사업 아이디어를 들어보면 본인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독특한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장점은 어거진 경우가 있어요. 기존의 제품은 이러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과 약간 다른 수준인데 본인은 그것이 혁신, 개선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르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달라짐으로써 지금보다 더 나아야 된다. 지금보다 더 편해져야 되고 가격이 저렴해져야 되고 사용자들이 편리해져야 되는 겁니다. 단순히 차이점만으로 경쟁력을 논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은 내 기술과 경험이 내 아이디어에 어떻게 부합하는가 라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창업자, 나 자신의 경쟁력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에 대한 적합성입니다. 나는 인문계를 나와가지고 평생 사무 업무만 보던 사람인데 기술적인 창업을 하겠다라고 나섰을 때 과연 내 주장을 누군가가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나는 평생 기계만 만졌는데 어느 날 내가 모바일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고객들에게 어떤 플랫폼 기술을 제공하겠다라고 했을 때 객관적으로 제삼자가 그것을 신뢰하겠느냐는 거죠. 내 기술이라든지 경험, 살아온 패턴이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의 아이디어 방향하고 부합이 되어야지 확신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떻게 테스트하고 시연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시제품 혹은 이제 초기 모델, 엠브이피라고 하죠. 최소 기능 모델을 만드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것을 가지고 실제로 시장이라든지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테스트해서 이 사업이 나중에 궁극적으로 성공할 것인지 성공하지 못할 것인지를 미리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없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를 실행 가능한 비즈니스로 구축하려면 어떤 리소스가 필요할 것이냐. 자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더라도 너무 많은 사람이 필요하고 너무 많은 자본이 필요하고 인프라, 장비, 기간도 오래 걸리고 이런 사업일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을까요? 그 세상 트렌드는 너무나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데 내가 개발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그리고 장비 구축해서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까지 몇 년이 걸린다라고 하면 원천 기술이 아니고는 실제로 그것이 상용화되었을 때는 이미 시장의 트렌드는 지나간 다음일 수도 있다는 거죠. 다음 검토해야 될 문제는 내 아이디어가 십억 명의 문제를 해결하는가 아니면 소수의 문제를 해결하는가를 묻는 겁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비즈니스 모델은 십억 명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비즈니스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충족하는 비즈니스로 발전할 수는 없죠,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특정한 소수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되 그 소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경우에는 혹은 사회적으로 가치가 있는 문제일 경우에는 스타트업 사업화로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면 그 제가 알고 있는 사례 중에서 몇 가지가 떠오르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 점자 시계를 개발한 회사가 있었어요. 어, 수익성 면에서는 어떤 결과를 내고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상당한 투자도 받았고 어, 국제 무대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점자 시계 같은 경우는 시시각각 변하는 시간을 점자 형태로 계속해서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각장애인인 경우에 손으로 만져보면 몇 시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시계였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사례 같은 경우에는 조그마한 자가 발전기를 개발했는데 흐르는 시냇물에다가 끈으로 고정해 놓으면 흐르는 물에, 물에 흐르는 그 강도, 흐름을 가지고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발생시켜주는 작은 발전기였습니다. 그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이런 곳에 공공용으로 공급이 되어서 전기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취약지역에 자가 발전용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매출이 엄청 높고 그렇지는 못하더라도 사회적인 가치를 인정받아서 투자도 받고 그리고 공공기관에 납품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비즈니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하지만 모두를 충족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 특정한 타겟을 충족시키되 그것이 그들의 강력한 니즈가 있다, 혹은 사회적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좋은 비즈니스 아이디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오 년 내지 십 년 동안 이 개념을 실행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보라는 거죠. 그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고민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지속 가능성입니다. 특히 이 부분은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로 보는 거거든요. 창업자 입장에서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아이디어가 새롭고 필요하고 그리고 고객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면 이 사업은 무조건 된다라고 고하는 거죠. 그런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다릅니다. 그 아이디어가 성공을 해서 단기적으로는 성공적인 성과를 낸다고 치더라도 그 다음 스텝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죠. 대표적인 게 아이디어 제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성공을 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런 거를 보고 one hit wonder라고 하는데요. 마치 이제 어떤 가수가 단 한 곡만 히트시키고 사라지는 슈가맨 같은 그런 사례하고 비슷합니다. 제품은 히트를 쳤는데 그 히트친 제품의 후속 제품은 실패한 경우는 지속 가능성 면에서는 완전히 실패한 거죠.
제품뿐만이 아닙니다. 서비스의 경우에도, 어, 초기 비즈니스 목표는 충분히 달성을 해서 많은 유저들에게 어필했는데 그것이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유입 요인은 약했다라고 하면은, 어, 쉽게 성공해서 쉽게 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어, 십이 년 전에 인기 있었던 I Love School을 들 수가 있겠죠. 어, I Love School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 동창생들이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만나는 온라인 커뮤니티였는데 이게 사이트가 오픈하고 몇 달 되지도 않아서 굉장한 인기를 누렸어요. 국내 몇 천만 명의 회원 가입자를 유치했고요. 실제로 그 온라인 동창회를 통해 가지고, 어, 많은 오프라인 모임이 만들어졌고 그걸 통해서 결혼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 이 년 만에 그 서비스는 사라지고 말았죠. 지속 가능성을 견인해 줄 수 있는 충분한 인프라의 지원과 그리고 비즈니스의 확장이 부족했던 겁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더라도 오 년, 십 년 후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유입 요인이라든지 매력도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하지 않는다면 단기간에 성공해서 단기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